안녕하세요. 불량개미입니다. 6월 24일 목요일, 오늘은 로스웰이라는 종목 잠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제 종목 분석할 때 로스웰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오늘 운 좋게 수익권을 주는 그런 상황이 생겼네요. 여기 보시면은 다시 한번 더 이제 보시면은 바닥권을 지켜주던 종목이 앞에서 240선을 강하게 뚫으면서 매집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요번에 240선을 뚫었는데 밑으로 빠지지 않고 240선을 지켜줬죠. 이런 종목들은 눌러도 눌러도 눌림이 나와도 480선까지는 간다라고 어제 방송에서 제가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종목은 이제 요 봉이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내일 아마 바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. 이제는 내일 바로 가지는, 이 종목이 만약에 지금 일단 볼밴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 있죠. 까만 볼린저 밴드 선을, 그리고 전날에 종가를 380원을 지켜줬기 때문에 내일 물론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살짝 눌렀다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금 들어온 이 봉이 저는 매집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한번 눌렀다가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다시 요 480선을 이제는 발음이 안 되네. 뚫어 올리려고 갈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항상 종목을 할 때는 손절선을 잡고 해야겠죠. 지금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 종목이 바로 갈지는 모르지만 요 언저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하시면은 한 번 더 이런 시세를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로스웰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보시면은 어제 이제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고 오전에 좀 팔고 다시 이제 진입을 해 가지고 이제 다시 수익을 내고, 아까 두 번째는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를 지켜주는 것 같아서 다시 조금 담았다가 이탈하길래 바로 그냥 잘라 버렸습니다. 수익권을 냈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권을 충분히 낼 수가 있으니까 종목 선정할 때는 최대한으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들, 그리고 가려고 준비 중인 종목들을 꼭 찾아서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처음에는 많은 금액으로 들어가면은 부담스럽고 또 이 행보가 길어질 수도 있고 눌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작은 금액으로 계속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런 종목이 들어가면은 바로 가는 것도 있지만 한 두 달씩 이렇게 눌렀다 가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러면 안 가면은 저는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고 밑에서 물 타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 종목이 이런 자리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소액으로 이런 매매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한 종목 더 보고 넘어가면은 모나미라는 종목을 잠시 보시면은 아는 분하고 이렇게 같이 들어간 종목인데, 추세를 보시면은 요런 뭐야 뚫어 올렸다가 눌렀죠. 눌렀는데 잘 보시면은 요 자체가 요게 한 봉으로 봤을 때 요 봉이 매집봉으로 보이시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 눌림이 나왔는데 요 자리 480선을 지켜주는 요 자리, 그리고 전 저점 출발점에 저점을 지켜주고 다시 T가 나왔는데 이 종목이 여기서 찌르더라고요. 조정을 받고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는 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갖고 20일 날 들어간 종목인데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이 모남이라는 종목도 저의 기준에서는 아직 세력이 나가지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. 이런 식으로 위로 한 번 더 칠 수 있는 그런 여유 자리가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이 잘 한번 보셔가지고 손절선은 꼭 잡으시고 혹시라도 밑에까지 내려 구름대 밑으로 일목균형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잡으시고 손절은 한 240선 정도 요 언저리까지 내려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. <clears throat> 요 종목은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요렇게 분봉으로도 보셔도 이렇게 보시면은 240선, 여기 240선, 480선이거든요. 뚫고 이렇게 안착하는 요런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거든요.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계속 조정을 받으면서 가는 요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요런 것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진입은 뭐 들어가서 꼭 완전 꼭지는 팔지 못했어도 들어갈 때 여기서 조금 분할 매도하고 그 다음에 꼭지에서 다 했는데 <laughs> 요 종목도 요 자리를 지켜주길래 좀 진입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탈해서 바로 그냥 나머지 두 번째 들어갔을 때는 손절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카페에 이렇게 올려놓은 종목들이 오늘 이제 로스웰 수익 내고 이래 나왔는데 한 종목씩 튀더라고요. 메디톡스는 그제 걸어놨는데 안 나왔네. 잡지를 못해서 안 나왔지만 이 종목도 10% 이상 수익 나왔는데 이렇게 한 섹터 종목을 찾아놨고 내가 왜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종목 찾은 종목을 계속 공부하면서 차트의 흐름을 계속 주시하다 보면은 실력도 늘어날 거예요. 이래 선을 계속 그어 보세요. 선을 긋다 보면은 그 선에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어떤 자리에서 어떤 선을 타고 어떤 지지를 받고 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고 차트를 많이 보셔서 그걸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무조건 매매만 하려 하지 마시고요. 제가 맨날 카페에다가 글을 남기는 게 뭐냐면은 추세가 흘러가는 방향을 먼저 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이 방향이 상방인지 하방인지를 먼저 아셔야 돼요. 그래야지 혹시 물려도 우리가 솔직히 여기 손절 잡고 해라면 여기 손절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 추세가 상방인 종목을 타면은 약간 솔직히 물려도 금방 탈출할 수가 있는데, 하방인 종목을 타버리면은 물리면은 진짜 막 몇 년씩 2년씩 3년씩 존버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방으로 가는 차트, 추세를 돌린 차트, 흐름이 우상향인 차트를 찾아서 꼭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